<laughs> 대박이 호가니까 잠깐 기다려봐, 대박이. 응, 대박이 여기 먹고. 일호는 여기가. 응, 일호야. 응. 어휴, 놔줘줘. 일호 여기 약 발라가지고 일호랑 친해져 보려고 이렇게 맨날 먹여주는데도 뭐 아직도 못 만져. 우리 대박이는 이러다가 또 확 펀치를 날리고. 어쩌 그럴까? 엄마가 맨날 이렇게 챙겨주는데도 엄마를 왜 이렇게 못 믿어? 대박이는 어디서 우리 창고를 들어와가지고 우리 창고에서 출산을 했는데 중성화를 시켰더니 나를 그렇게 미워라 그런 건지 어쩐 건지 아직도 못 만져. 그리고 우리 일호는 제일 큰아들. 어, 장군 뭐 훔쳐갖고 도망간다. <laughs> 얘들 보고 있는 사이에 우리 장군이 뭐 훔쳐서 도망가. <laughs>